솔직히 말씀드릴게요. 대낮에 모텔 가는 거 좋잖아요. 햇살이 창문에 스며들고 그 시간에만 느껴지는 묘한 분위기. 누가 뭐래도 그건 젊었을 때나 지금이나 똑같이 짜릿한 감정입니다. 제가 이 영상을 만들기로 마음먹은 건 어느 날 받은 한 통의 메시지 때문이었습니다. 형님, 저 진짜로 다녀왔습니다. 게스트하우스는 정말 대박이었어요. 혼자 여행 간다고 하고 그녀도 혼자라고 해서 따로 방 잡고 떠났습니다. 밤엔 결국 같은 방에서 자게 됐고 다음날 아침 우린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 같이 커피 마시고 산책했습니다. 근데 마음은 그때 이미 시작돼 있더라고요. 그 짜릿함이 요즘은 부담으로 바뀌었습니다. 나이 들어서 모텔 들어가는 거 괜히 눈치 보이고 혹시나 아는 사람이라도 마주칠까 싶어 입구에서 몇 번을 주저하게 됩니다. 예전처럼 당당하게 들어가지 못하는 게 현실이죠. 이 나이에 뭘 그렇게 숨기냐 싶으면서도 현관 유리문에 비친 내 얼굴을 보며 고개 한번 돌려보게 되는 그게 중년입니다. 이제는요, 사랑도 체면을 챙기면서 해야 하잖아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낮에는 아예 포기하거나 어설프게 커튼 닫힌 커피숍 구석에서 서로의 손만 살짝 잡고 마는 경우도 많습니다. 하지만 그게 다가 아니에요. 사실 모텔이 아니어도 낮에 그것도 아주 고급스럽게, 은밀하게, 격렬하게 사랑을 나눌 수 있는 장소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걸 오늘 당당하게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모텔보다 더 분위기 있고 더 안전하고 심지어 더 설레기까지 하는 그런 장소 4곳을 알려드릴 겁니다. 단순한 장소 추천이 아닙니다. 제가 직접 다녀보고 또 지인들에게 검증까지 받은 진짜 연애 감성 제대로 살아나는 곳들입니다. 이 영상 보고 나면요, 그 시절 그 느낌, 서로 눈빛만 마주쳐도 숨이 가빠지던 그 격렬했던 시간들 다시 떠오를 겁니다. 제가 왜 이런 얘기를 하냐고요? 주변에 아무리 물어봐도 속 시원하게 알려주는 사람이 없기 때문입니다. 다들 다녀오고는 괜찮다고만 하지 어디가 좋은지, 어떤 곳이 은밀한지, 예약은 어떻게 하고 분위기는 어떤지 디테일한 얘기는 절대 안 하죠. 혼자만 알고 있으려는 겁니다. 그런데 전 다릅니다. 우린 이제 나눌 나이예요. 숨길 필요도 없고 부끄러워할 필요도 없습니다. 한번 사는 인생, 그 중에서도 이제야 제대로 나를 챙기기 시작한 시기인데 이 정도 정보는 공유해도 되잖아요.
혹시 지금 마음속에 그 사람이 떠오르시나요? 지금 당장 데려가고 싶은 그 사람. 그렇다면 더 이상 망설이지 마세요. 이 네 곳 중 한 군데만 다녀오셔도 그 사람 당신한테 다시 반할 겁니다. 물론 그 전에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시고요. 첫 번째 장소 낮잠 카페에 대해 아주 디테일하게 알려드릴게요. 처음엔 그냥 쉬고 싶어서였어요. 몸이 피곤하고 어디 조용히 눈 좀 붙이고 싶은 날, 낮잠 카페라는 간판이 눈에 들어왔죠. 깔끔한 외관, 조용한 음악, 커튼이 드리워진 작은 방들. 들어가는 순간부터 뭔가 느낌이 다르더라고요. 정해진 자리에 눕자마자 아, 이건 그냥 자는 곳이 아니구나 직감적으로 알 수 있었습니다. 그 방은 혼자 누워도 외롭지 않은 구조입니다. 작은 사이드 테이블, 무드등, 벽에 걸린 은은한 풍경 사진, 그리고 무엇보다 커튼으로 완전히 차단된 사적인 공간. 문은 없지만 시선은 완벽히 차단됩니다. 바로 그게 핵심이에요. 모든 게 혼자서 쉬는 공간처럼 포장돼 있지만 사실은 둘이서 오기 딱 좋은 장소죠. 이불도 두 사람 충분히 덮을 만큼 넉넉하고 서로 등을 마주대고 누워있으면 오늘은 그냥 쉬는 거지 하면서도 손끝은 자꾸만 닿습니다. 그날 그녀가 그랬어요. 이런 데가 있었네. 그리고는 말없이 제 손을 잡더라고요. 손을 잡은 게 전부였어요. 하지만 그 정적, 그 고요한 밀실 안에서의 숨죽인 온기 하나로 우린 이미 충분히 가까워졌습니다. 낮잠 카페의 진짜 매력은 합리적인 변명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요즘 낮에 졸려서 쉬러 간다. 오랜만에 혼자만의 힐링을 하고 싶어서 책 좀 읽고 나올게. 이유야 얼마든지 만들어낼 수 있죠. 하지만 실제로는 서로의 체온을 느끼며 누운 그 침대 안에서 대낮임에도 불구하고 밤보다 더 야한 숨소리가 오고 갑니다. 이게 바로 중년의 로망 아닐까요? 모텔은 부담스럽고 호텔은 너무 격식 있고 차 안은 불편한데 이곳은 우연히 사랑이 피어나는 곳 같은 분위기입니다. 게다가 가격도 생각보다 저렴해요. 한 시간에 10,000원 남짓. 차 한 잔 값으로 누군가의 손을 다시 잡을 용기를 살 수 있다면 전 100번도 가겠습니다. 요즘은 이런 카페가 곳곳에 생겨나고 있어요. 서울만 해도 강남, 홍대, 성수, 마포에 꽤 많고 부산, 대구, 대전 같은 대도시에도 점점 퍼지고 있습니다. 검색창에 낮잠 카페, 슬리핑 카페, power nap zone 이런 단어 넣으면 의외로 쉽게 찾을 수 있어요. 하지만 주의할 점도 있어요. 모든 낮잠 카페가 다 은밀한 감정을 나누기 좋은 건 아닙니다. 칸막이 없는 공간, 남녀 혼합 금지 규정, CCTV가 있는 곳은 피하셔야 해요. 진짜 괜찮은 곳은 커튼, 개별 차단, 음료 포함, 2인 공간 허용 이런 조건을 갖춘 데입니다. 저는 처음엔 그냥 누워서 쉬었는데 이젠 생각만 해도 설레요. 누워서 조용히 숨소리를 듣다 보면 젊은 시절 그날이 다시 떠오릅니다. 첫 손길, 첫 입맞춤, 그리고 잠든 척하면서 이어지던 그 밤의 연장선 같은 감각. 이 영상 보시고 나서 진짜 그런 분위기야? 하고 반신반의하실 수 있어요. 하지만 한 번만 가보세요. 그녀 손을 살며시 잡고 오늘 그냥 눈 좀 붙이자며 같이 누워보세요. 그 순간 눈이 감기는 건 피곤해서가 아니라 기대감에 심장이 더 빨리 뛰기 때문이라는 걸 아시게 될 겁니다. 두 번째 선택지, 프라이빗룸이 있는 카페. 그곳의 적막한 공기 속에서 피어나는 서로의 숨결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처음엔 단순히 조용한 대화를 나누고 싶었을 뿐이었습니다. 시끄러운 매장보다 단둘이 조용히 앉아서 얘기할 수 있는 공간, 그게 필요했죠. 그래서 선택한 곳이 바로 프라이빗룸이 있는 카페였습니다. 예약할 땐 별거 없었습니다. 미팅룸, 스터디룸, 소모임 전용룸 이런 이름으로 운영되는 곳들이 많거든요. 공간은 작지만 방음도 잘 돼 있고 무엇보다 문이 닫힙니다. 문이 닫히고 나면 공기는 달라집니다. 처음엔 커피향, 그 다음엔 그녀의 향수, 그리고 나중엔 숨소리가 더 짙어집니다. 의자에 앉아 마주보다가 언제부턴가 가까이 붙어 앉게 됩니다. 노트북을 펴고 영화를 틀어주는 척 같은 화면을 바라보며 어깨가 자연스럽게 맞닿고 그 어깨가 손끝으로 번지기까지 생각보다 오래 걸리지 않아요. 프라이빗룸의 진짜 매력은 서로 아무 말 없이 있어도 그 침묵이 어색하지 않다는 겁니다. 오히려 그 조용한 공기 속에서 감정이 더 또렷하게 흐릅니다. 지금 나 당신한테 끌리고 있어요. 말은 하지 않아도 눈빛만 봐도 알 수 있습니다. 누군가는 말하더라고요. 프라이빗룸은 별거 없지 않냐고. 그런데 그건 한 번도 제대로 써본 적 없는 사람이 하는 말이에요. 그녀와 단둘이 방에 들어갔을 때 그 문이 찰칵 닫히는 순간 이미 둘 사이에 놓인 테이블은 점점 의미를 잃어갑니다. 처음엔 손등, 그 다음엔 무릎, 그리고 나중엔 손이 어디에 닿든 그건 더 이상 실수가 아닙니다. 아, 참고로 팁을 드릴게요. 이런 프라이빗룸은 평일 낮 시간대가 가장 좋습니다. 직장인 회의도 없고 학생들 스터디도 없고 주말보다 훨씬 조용하고 한산합니다. 조명도 부드럽고 에어컨도 적당해서 긴장을 풀기 딱 좋아요. 주문도 QR코드로 하면 굳이 바깥에 나갈 필요도 없어요. 안에서 버튼 하나로 커피 리필하고 물 갖다 달라고 하면 직원이 노크하고 들어옵니다. 그 순간만 피하면 됩니다. 나머지는 당신의 연출에 달려있죠. 그녀가 말없이 웃으며 다가왔던 날, 우리는 아무것도 하지 않았어요. 그냥 서로의 무릎에 손을 얹고 말없이 마주 앉아 있었죠. 하지만 그 정적 속에 그 어떤 말보다 깊은 감정이 흐르고 있었어요. 누군가는 말할지도 모릅니다. 그 나이에 무슨 연애야. 근데 전 말하고 싶어요. 이 나이라서 가능한 연애가 있어요. 흔들리는 감정, 서로를 바라보는 속도, 천천히 다가가고 조심스럽게 터치하고 마침내 그녀가 제 손을 쥐었을 때 그게 바로 중년의 클라이막스입니다. 카페 프라이빗룸. 그건 단순한 공간이 아니라 감정을 천천히 끓이는 조용한 화로입니다. 뜨겁게 타오를 준비가 된 두 사람이 있다면 이보다 더 완벽한 무대는 없습니다. 세 번째 장소는 더 뜨겁고 더 노골적인 곳. 프라이빗 스파룸의 세계로 함께 가볼게요. 몸의 온도가 솔직해지는 그곳에서 당신은 다시 연애의 본능을 느끼게 될 겁니다. 살면서 참 많은 물에 몸을 담가봤습니다. 목욕탕, 찜질방, 온천, 호텔 욕조. 그런데요, 프라이빗 스파룸이라는 공간은 그 모든 걸 압도하는 분위기를 가졌더라고요. 그날 그냥 피로 좀 풀자고 했습니다. 요즘 어깨도 자주 결리고 몸이 무거워서 스파나 하자며 가볍게 예약한 거였어요. 인터넷으로 예약할 수 있는 곳은 많습니다. 1인 스파, 커플 스파, 프라이빗 힐링룸 이런 키워드로 검색하면 아늑하고 조용한 스파룸이 꽤 나옵니다. 그곳에 도착한 순간 느껴졌습니다. 이건 그냥 스파가 아니라 감각의 방이구나. 불이 은은하게 낮춰져 있고 천장에서 떨어지는 조명은 마치 달빛 같고 욕조는 둘이 앉기 딱 좋은 넓이, 타월은 부드럽고 스피커에서는 잔잔한 재즈가 흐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물이 있습니다. 따뜻한 물이 욕조를 가득 채우고 증기가 천천히 공간을 감쌉니다. 그 안에 들어서는 순간 몸은 나른해지고 마음은 느슨해집니다. 처음엔 그냥 발만 담갔습니다. 먼저 들어가 봐요 하며 그녀에게 양보했죠. 그녀가 타월을 감고 욕조 안으로 천천히 들어가는 순간 물결이 흔들리고 제 시선도 함께 흔들렸습니다. 저도 따라 들어가 앉았습니다. 그 순간 피부와 피부 사이에 흐르던 긴장감이 사르르 녹아내렸습니다. 어깨가 닿고 무릎이 스치고 물이 우리 사이에 있었지만 사실 그건 아무것도 가리지 못하더군요. 프라이빗 스파룸의 가장 큰 매력은 옷보다 피부가 솔직해지는 공간이라는 겁니다. 어떤 대화보다 조용히 바라보는 눈빛, 조심스럽게 손을 얹는 순간이 더 많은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그녀가 말했어요. 이런 데서 이렇게 같이 앉아 있는 것도 뭔가 좀 오랜만이야. 전 웃으며 말했죠.
우리 예전엔 매일 이랬었는데요. 그리고 그 말이 끝나기도 전에 그녀는 제 어깨에 살며시 머리를 기댔습니다. 그 순간 온몸이 물속에 있었지만 심장은 마른 장작처럼 타오르기 시작했죠. 스파룸은 그 자체로 완벽한 연애 공간입니다. 침대가 없다고요? 괜찮습니다. 물 위에서 피어나는 감정은 침대보다 더 뜨겁고 더 부드럽고 무엇보다 더 오래 남습니다. 손이 물속에서 슬쩍 움직일 때, 그녀가 그 손을 덥석 잡아줄 때, 아무 말 없이 마주보는 그 짧은 순간, 그건 섹스가 아니라 중년이 할 수 있는 가장 농밀한 사랑의 표현입니다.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스파룸은 예약 전에 내부 사진을 꼭 확인하세요. 커플룸인지 개별 샤워 시설이 있는지 욕조 크기나 조명 분위기까지 체크해야 합니다. 좋은 곳은요, 방 안에 작은 냉장고, 티백, 아로마 오일까지 준비돼 있어요. 그만큼 연애를 위한 완벽한 무대라는 겁니다. 혹시 지금 마음속에 그 사람과 스파룸에 앉아있는 장면이 그려지시나요? 그렇다면 늦지 않았습니다. 오늘 당장 예약해서 서로의 체온을 물처럼 부드럽게 흘려보세요. 네 번째 장소는 가장 설레면서도 가장 은밀한 공간, 게스트하우스 이야기를 드릴 겁니다. 모든 게 낯선 그곳에서 우린 다시 낯설게 사랑할 수 있습니다. 모든 걸 벗어버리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직장, 가족, 역할, 책임, 그리고 가끔은 이름마저 내려놓고 싶은 날이 있죠. 그럴 때 전 낯선 도시에 있는 게스트하우스를 찾습니다. 호텔과는 다릅니다. 모텔처럼 노골적이지도 않고 에어비앤비처럼 혼자만의 공간도 아닙니다. 게스트하우스는 애매하고 그래서 더 매혹적입니다. 혼자 여행 중이라는 설정이 허락된 유일한 공간, 그리고 그 공간 속에서 벌어지는 가장 은밀한 만남. 그녀와의 첫 만남도 그랬어요. 우연히 같은 라운지에서 마주쳤고 혼자세요? 라는 말로 대화가 시작됐죠. 간단히 와인 한잔 하자는 말에 그녀는 망설임 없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 순간 우린 이미 서로를 알고 있었습니다. 목적은 같고 감정은 열린 상태. 이 낯선 도시에서 서로가 서로에게 유일한 목적지가 되어가고 있음을. 게스트하우스의 진짜 매력은 낯설게 굴어도 허용되는 공간이라는 겁니다. 조금 더 과감해도, 조금 더 솔직해도, 조금 더 빠르게 다가가도 누구도 이상하게 보지 않습니다. 왜냐고요? 여긴 원래 그런 사람들만 오는 곳이니까요. 그녀의 방은 제 방 맞은편이었습니다. 문이 열려 있고 안쪽에서 은은한 조명이 새어나오고 있었죠. 그녀가 말했어요. 계속 복도에서 이야기할래요? 안으로 들어올래요? 그 한마디가 그날의 모든 전조였습니다. 방은 단출했지만 충분했습니다. 침대 하나, 조그마한 책상, 그리고 스탠드 조명. 그녀는 와인잔을 2개 꺼내왔고 우리는 나란히 앉아 아무 말 없이 잔을 부딪혔습니다. 그리고 마주보며 웃었습니다. 긴 대화도 필요 없었습니다. 그저 서로의 눈빛이 붉게 달아오르고 있다는 것만 확인할 수 있으면 충분했어요. 그날 밤 우리는 서로의 이름을 부르지 않았습니다. 그 대신 손끝으로, 입술로, 숨결로 서로를 기억했습니다. 그리고 그 기억은 어느 모텔의 하얀 시트보다, 어느 호텔의 포근한 이불보다 더 깊고 더 진하게 남았습니다. 게스트하우스에서는 우리라는 단어가 생겨납니다. 낯선 도시에, 낯선 방 안에, 낯선 사람과 단둘이 있다는 것. 그게 바로 연애의 가장 원초적인 본질이죠. 그곳에선 당신이 평소에 하지 못했던 말도, 참아왔던 행동도 조금은 더 솔직하게 꺼낼 수 있습니다. 지금 나랑 있고 싶어요. 이 말 한마디가 그 어디보다 자연스럽고 그 누구보다 뜨겁게 받아들여지는 공간. 한 가지 조언을 드릴게요. 게스트하우스를 선택할 땐 라운지나 공용 공간이 잘 꾸며진 곳이 좋습니다. 대화는 거기서 시작되니까요. 그리고 가능하다면 싱글룸이 아닌 더블 침대가 있는 방을 예약하세요. 그건 누굴 위한 배려가 아니라 당신을 위한 여지를 남기는 일입니다. 지금 이 순간 마음속에 그 사람과 함께 게스트하우스 복도를 걸어가는 상상이 되시나요? 밤하늘 아래 낯선 도시에 함께 있는 느낌이 떠오르셨다면 당신은 지금 다시 연애할 준비가 되어 있는 겁니다. 자, 이제 네 곳 모두 다녀왔습니다. 하지만 아직 끝이 아닙니다. 이 네 곳에서 진짜 분위기를 만들어내는 방법, 즉 중년 연애의 기술과 매너, 그리고 상대를 매혹시키는 대화의 시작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진짜 승부는 지금부터입니다. 사실 장소보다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바로 분위기입니다. 같은 낮잠 카페여도, 같은 스파룸이더라도 누구는 감정을 타오르게 만들고 누구는 아무 일도 없이 돌아옵니다. 결정적인 차이는 바로 그 사람의 태도에 있습니다. 중년의 연애는 서두르면 무너지고 천천히 가면 뜨거워집니다. 저는 항상 이렇게 시작합니다. 오늘 하루 나랑 같이 있어줘서 고마워요. 너무 간단하죠? 하지만 이 말 한마디에 상대는 마음을 엽니다. 이 사람은 나와 함께 있는 순간을 소중하게 생각하네. 그 신뢰가 그 다음 스킨십을 가능하게 만드는 밑바탕이 됩니다. 말투는 부드럽게, 하지만 눈빛은 분명하게. 그녀의 눈을 바라볼 때 망설이지 마세요. 중년 남자의 확신 있는 눈빛은 그 어떤 말보다 섹시합니다. 그리고 절대 하지 말아야 할 말도 있습니다. 나 나이 많아서 이런 거 오랜만이야.
요즘은 감정 같은 거 잘 안 생기더라. 이런 말은 분위기를 완전히 죽입니다. 중요한 건 지금 이 순간이고 과거는 아무 의미 없어요. 그녀가 지금 당신 옆에 있다는 사실, 그것만 바라보면 됩니다. 손은 어디에 먼저 올릴까요? 그건 상황마다 다르지만 제일 자연스러운 건 무릎입니다. 대화 중 그녀가 웃을 때 살짝 무릎을 터치하면서 그 말 정말 웃기다 하고 웃어보세요. 그 터치가 허용되면 그녀는 절대 뿌리치지 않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 손을 서서히 손등 위로 옮기고 천천히 손가락을 맞잡아 보세요. 그게 성공하면 이제 분위기는 70% 완성된 겁니다. 카페 프라이빗룸이든 스파룸이든 게스트하우스든 그녀가 당신의 손을 놓지 않는다면 이미 그녀는 마음속으로 당신을 받아들이고 있는 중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은 목소리의 온도입니다. 좀 더 낮게, 좀 더 천천히, 한마디 한마디에 호흡을 얹어 말해보세요. 예를 들어, 오늘 참 좋네요. 이 말도 그냥 뱉는 게 아니라 살짝 숨을 섞어서 말하면 전혀 다른 의미로 들립니다. 그녀가 살짝 떨리는 눈으로 당신을 바라본다면 그건 더 이상의 설명이 필요 없는 신호입니다. 그때는 굳이 말을 길게 하지 마세요. 그저 조용히 다가가 이마를 맞대거나 볼을 살짝 스치듯 스쳐주세요. 입맞춤은 항상 기대게 만들어서 해야 합니다. 억지로 하는 게 아니라 자연스럽게 다가가게 만드는 겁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모든 감정을 그날 밤에 끝내지 마세요. 다음 날 아침, 어제 좋았어요. 한 줄 문자가 그녀에게는 밤보다 더 큰 여운이 됩니다. 그 한 줄 때문에 그녀는 다시 당신을 떠올릴 테니까요. 중년의 연애는 짧고 빠른 것이 아니라 깊고 오래가는 감정의 물결입니다. 그 물결을 만들 수 있는 건 말투 하나, 손끝 하나, 그리고 마음 하나입니다. 솔직히 저도 처음엔 망설였습니다. 낮잠 카페, 스파룸, 프라이빗룸, 그 단어들만 봐도 괜히 얼굴이 화끈거리더라고요. 내가 이런 데를 가도 되나? 혹시 주변에 아는 사람이라도 마주치면 어쩌지? 이 나이에 이런 걸 찾는다는 게 너무 가벼워 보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 정말 많이 했습니다. 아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당신도 비슷한 생각을 해보셨을 거예요. 욕망은 나이 들었다고 사라지지 않더라고요. 그저 더 조심스럽고 더 깊어졌을 뿐입니다. 20대 땐 몸이 앞섰고 30대엔 책임이 우선이었고 40대엔 아이와 일이 중심이었다면 이제 50, 60이 된 지금은 나 자신을 위한 시간이 돼야 하지 않을까요? 내가 다시 설레는 감정을 느끼고 누군가와 손을 잡고 싶고 피부를 맞대고 체온을 느끼고 싶은 그 마음, 그건 절대 부끄러운 게 아닙니다. 오히려 너무 오래 참아왔던, 너무 오래 미뤄왔던 사랑의 회복 본능일 뿐이죠. 우리는 나이가 들었다고 사랑을 포기한 게 아니었습니다. 그저 눈치 때문에, 사람들 시선 때문에 스스로를 눌러왔던 거죠. 하지만 이제 생각이 바뀌었습니다. 이 나이라서 더 간절하고 이 나이라서 더 아름다운 감정이 있습니다. 누군가에게 기대고 싶을 때 전화해서 보고 싶다고 말할 수 있는 사람, 문득 안고 싶을 때 망설이지 않고 품을 수 있는 사람, 그 한 사람만 곁에 있어도 지금 이 삶이 얼마나 달라지는지 당신도 잘 아시잖아요. 그리고 그런 관계는 절대 저절로 생기지 않습니다. 노력해야 하고 용기 내야 하고 직접 발걸음을 옮겨야 합니다. 낮잠 카페도 프라이빗 스파도 게스트하우스도 그냥 장소가 아니라 그 사랑을 준비할 수 있는 무대입니다. 이제는 감정도 욕망도 누군가의 허락을 받을 필요가 없습니다. 나 자신이 좋다면, 내가 원한다면 그걸 향해 가는데 어떤 이유도 필요 없어요. 아무도 내 욕망을 대신 살아주지 않으니까요. 누가 뭐래도 내가 살아있음을 느끼는 순간 가장 젊어지는 건 마음입니다. 중년이 되어서야 비로소 알게 됐습니다. 사랑은 이벤트가 아니라 태도라는 것. 그리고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당신은 누군가에게 다시 그 뜨거운 태도를 보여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나이 때문에, 세상 눈치 때문에 수없이 감춰왔던 그 욕망들, 그건 더 이상 억누를 게 아니라 세련되게 꺼내 써야 할 감정입니다. 누군가는 말합니다. 지금 연애가 뭐 중요하냐, 돈이나 벌지. 근데요, 사랑이 없는 돈, 설렘이 없는 시간, 그건 그냥 건조한 생존일 뿐입니다. 우리는 이제 다시 살기 위해 연애를 해야 합니다. 그 누구도 우리에게 연애하라고 허락하지 않을 겁니다. 하지만 우리가 스스로를 허락해 줄 순 있잖아요. 이 영상을 보신 분들 중 분명 오늘도 망설이고 계신 분 있을 겁니다. 나도 가볼까? 혹시 나도 다시 설렐 수 있을까? 그 답은 제가 아니라 당신의 발걸음이 증명해 줄 겁니다. 단 한 번이라도 그 공간에 함께 있어 보세요. 단 한 번이라도 그녀의 눈을 보며 오늘 좋다라고 말해보세요. 당신의 인생 그날 이후로 바뀝니다. 그런데 사실 중요한 건 장소가 아니었습니다. 진짜 중요한 건 그 장소에 있는 당신의 태도였어요.
욕망을 인정하는 용기, 설렘을 받아들이는 여유, 그리고 무엇보다 사랑받을 자격이 있는 사람이라는 확신. 저는 이제야 깨달았습니다. 사랑은 젊어서만 하는 게 아닙니다. 사랑은 내가 나를 얼마나 사랑하느냐를 가장 솔직하게 보여주는 행위입니다. 우리는 너무 오래 참아왔고 미뤄왔고 포기한 척 살아왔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다시 시작해야 합니다. 그리고 지금이 가장 완벽한 타이밍입니다. 이 나이에 무슨 연애냐고요? 바로 이 나이라서 더 아름다운 연애가 가능합니다. 섹스는 기술이지만 사랑은 태도입니다. 그리고 중년은 그 태도를 가장 잘 아는 나이입니다. 우리가 그동안 몰랐던 건 사랑이 아니라 사랑을 받아도 되는 나를 잊고 있었던 것뿐입니다. 이제 다시 그 감정을 꺼내보세요. 낮잠 카페의 정적 속에서, 카페 프라이빗룸의 조용한 숨결 속에서, 스파룸의 따뜻한 물결 속에서, 게스트하우스의 낯선 온기 속에서 당신은 다시 살아있다고 느끼게 될 겁니다. 그리고 그 순간 당신 옆에 있는 그녀도 당신을 더 깊이 사랑하게 될 겁니다. 이 영상이 당신의 삶에 작은 불씨 하나를 남겼기를 바랍니다. 그 불씨가 작은 설렘이 되고 작은 손길이 되고 작은 속삭임이 되고 결국 큰 사랑이 되기를 바랍니다. 당신은 그럴 자격이 있습니다. 꼭 한 가지 부탁드립니다. 다녀오시면 후기를 꼭 남겨주세요. 누군가의 경험은 또 다른 누군가의 용기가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이런 어른들의 진짜 연애 정보 계속 전해드릴 수 있습니다. 실버컴백, 당신의 두 번째 연애를 언제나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